이번에 내열유리 밀폐용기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깔끔한 디자인의 레벤호프 밀폐용기인데요. 400도씨 5분 사용까지 가능한 냄새와 색배임 걱정 없는 내열유리 소재의 제품이에요. 직사각과 정사각 두 가지 형태로 기본적인 반찬류 담기에 딱 좋은 실용적인 사이즈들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사이즈 고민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특히 뚜껑이 스테인레스 소재라서 음식물이 닿는 뚜껑 안쪽 냄새나 색배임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김치와 젓갈류 보관하다 보면 뚜껑에 배인 냄새 때문에 항상 신경이 쓰였거든요. 함께 소개드리는 강화유리 소재의 스퀴저도 매일 레몬즙 짜서 먹는 저에게 필수템이에요. 위생적인 유리 소재로 깨끗하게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하겠더라고요. 새 밀폐용기도 들어왔으니 오늘은 날 잡고 반찬 좀 만들어 보려고요. 밑반찬은 하루 날 잡고 한꺼번에 만들어 두는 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간만에 소고기 장조림 만들려고요. 한번 삶아둔 고기는 한 김 식혔다가 손으로 쪽쪽 찢어내고요. 불려둔 표고버섯과 통마늘 넣고 다시마 한 조각 넣고 중불에서 20분 정도 끓여줬어요. 이제 오뎅볶음 차례. 오뎅은 살짝 데쳐서 기름기를 한번 빼주고요. 양파, 당근채에 대파 넣고 함께 볶아줄게요. 겨울별미 시래기 볶음도 만들었어요. 유리용기라서 굳이 식혀서 담지 않아도 되니 편해요. 유리용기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플라스틱 용기와 달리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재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환경에도 훨씬 이롭겠죠.
에스텔라가 모습을 드러내줍니다.
유리라서 깨질까봐 걱정하시는데 강화유리이기 때문에 의외로 튼튼하고요.
금고 열쇠를 관심을 보이고 있었죠.
사실 플라스틱 용기도 압력으로 깨지는 경우가 있어서 강한 충격이 아니라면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영하 20도에서 400도 오븐 온도까지 버틸 정도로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점도 장점이죠. 특히 고온에서도 변형되지 않는 성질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소재거든요. 유리 자체는 세균이나 곰팡이가 잘 생기지 않을 뿐만 아니라 냄새나 색배임이 없다는 점 역시 밀폐용기로서 최대의 장점 중 하나죠. 내용물이 잘 보이는 투명한 소재로 음식물 상태도 쉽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클립 형태로 사면을 완벽하게 밀폐시켜주니까 완벽한 밀폐력으로 냄새가 새지 않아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뚜껑까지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소재를 사용해서 깔끔한 사용뿐 아니라 세련된 디자인까지 더욱 만족스러운 레벤호프 밀폐용기였습니다.